군포시 부곡동에 위치한 군포산업진흥원 체육시설 운영 시기가 당초 계획과 달리 계속 지연되고 있습니다. 시설 운영 방식에도 변화가 생기면서 시민들의 불만이 커지고 있습니다. 권예솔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 십일월 군포 첨단산업단지 안에 문을 연 군포산업진흥원. 지하 이 층, 지상 육 층 규모로 중소기업 육성을 위한 창업 보육실과 기업 상담실이 갖춰져 있습니다. 착공 단계부터 이곳 지하에 공공체육시설인 수영장과 헬스장이 마련된다는 소식에 주민들의 기대가 컸습니다. 하지만 해가 바뀌고도 오 개월이 지난 현재 개장 소식은 아직까지 들려오지 않고 있습니다. 또 처음과는 달리 헬스장을 수영장 이용객들에 한해서만 개방한다는 소식에 주민들의 불만은 더욱 커지고 있는 상황.
수영장은 수영장이고 저기는 저기잖아요. 헬스장은 헬스장이잖아. 헬스만 다니고 싶은 사람 다니고 수영만 다니고 싶은 사람 다니지. 수영장인 사람이 그 특권 가지고 계속 헬스까지 다 하면 되나?
그건 말도 안 되지. 같이 해야지. 음. 같이 해야 정확한 거 아니에요? 헬스만 한다고 해도 그렇고 또 수영만 한다고 해도 그렇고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우선권을 줘야 되지 않나요?
이에 대해 군포시는 헬스장 규모가 크지 않아 단독 운영엔 어려움이 있다며 추후 운동기구와 예산을 확보해 검토해보겠다고 밝혔습니다.
수영장 이용하시는 분들을 한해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자그마한 규모가 작은 그런 시설이에요. 저희 지금 준비하는 거는 오월 말에 임시개장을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요.
군포시는 개장이 오래 지연된 만큼 오는 십칠 일까지 운동 장비들을 갖춰 이달 안에 체육시설 운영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권예솔입니다.